여러분, 베드로 전서에서 중심이 되는 인식이 있어요. 베드로 전서에서 이 베드로가 지속적으로 이야기하는 중심이 되는 사상이 있는데 어, 그것이 바로 나그네 인식이에요. 나그네 인식. 나그네 의식인데요. 어, 이 땅 어디에도 소속되거나 어울리지 않는 자가 나그네죠. 굉장히 특정한 계층인 거예요. 일반 시민보다, 당신은 어, 이 일반 시민보다 지위가 낮았어요. 베드로 이 편지를, 베드로의 편지를 받고 있는 성도님들의 입장이죠. 어디에도 소속되지 않고 어울리지 않는 자들일 뿐만 아니라 지위가 굉장히 낮았고 어, 완전한 외국인보다는 조금은 높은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제한이 있었어요. 제한.
투표권이 없었어요. 어, 뿐만 아니라 어떤 단체에 소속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었죠. 결혼의 대상에도 제한이 있었어요. 내가 결혼하고 싶다고 마음대로 아무나 결혼할 수 있지 않았죠. 소유에도 제한이 있었어요. 소유. 소유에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어, 재산을 물려주는데도 제한이 있었겠죠. 어, 뿐만 아니라 높은 세금을 매겼어요.
높은 세금을 매기고 높은 세금을 내야 했고 법적인 어, 적용도 되게 엄격하고 깐깐하게 적용을 받게 되었던 인물들이, 그러한 부류들이 어, 이 베드로의 편지를 읽고 있는 성도님들의 지금 상황인 것이죠. 여러분, 민족이 다르고 또 언어도 다르고 어, 문화도 달랐기 때문에 늘 분리되어 있었어요. 늘 분리되고 구분되고 되어 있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때로는 위협적인 존재로 생각할 수 있는 대상들이 바로 사람들이죠.
그래서 여러분, 나그네를 다말로 행인, 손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행인, 손님.
머릿속에 떠오르는 스포츠가 있었는데 야구, 야구. 여러분 야구 아세요? 야구의 그 맨 마지막 그 포수가 앉아있는 자리를 뭐라고 하죠? 홈이라고 해요. 홈. 홈. 야구 선수들이요, 이, 음, 공을 치고 살아나기, 살아나가기 위해서요, 그 공을 치는 순간 힘을 주는데 어느 정도로 집중해서 힘을 주냐면 이 어금니가 금이 갈 정도로 힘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을 한번 치기 위해서, 치고 살아나가기 위해서 집중하고 힘을 주는데요, 힘을 너무 주니까 이 어금니에 금이 간다는 거예요. 야구 선수들이요. 그 정도로 집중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 정도로 집중하는 거죠. 그래서 치고 나가면요, 선수들이 여러분 유심히 보면 살아나가면요, 선수들이 자기가 어, 이 차고 있는, 착용하고 있는 모든 보호대를 다 벗어요. 왜 벗을까요?
다음 일 루 했으면 이 루, 이 루 했으면 삼 루, 삼 루 했으면 홈으로 더 빨리 뛰기 위해서요. 모든 것들이 거추장스럽다고 여기는 것이죠. 그 다 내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일 루나 이 루로 가면요, 야구 선수들이 자기가 차고 있는 이 보호 장비를 코치에게 다 넘겨주거든요. 보호대, 장갑 이렇게 다 거추장스러운 거예요. 빨리 뛰어서 살아남아야 되거든요. 저는 여러분 이 야구를 보면서요, 이게 나그네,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나그네와 너무나 똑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일 루, 이 루, 삼 루 살아나가가지고 어디로 가려고 하는 거죠? 홈이죠, 홈. 홈, 집이에요, 집. 야구 선수들이 그렇게 열심히 뛰는 목적은 집을 찾아가기 위한 거죠, 집. 집으로 누가 많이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되는 거잖아요. 홈, 집. 그러니까 이 야구 선수들의 인식에는 뭐, 늘 뭐가 있어요? 홈에 대한 인식이 있는 거예요. 홈. 어떻게 하면 살아나가서 홈, 집으로 갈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늘 있는 거죠. 내가 가야 할 집. 내가 들어가야 할 나의 집. 이 생각이 야구 선수에게는 늘 있는 거예요. 홈에 대한 생각. 어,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늘의 영원한 집을 소유한, 이 땅에서 잠시 행인으로 손님으로 와서 지나가는 나그네와 같은 거예요. 아멘? 나그네와 같은 거죠. 여러분 이것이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이 의식이에요. 의식. 나그네 의식. 여러분 나그네임을 망각하고 나그네가 정착민이 되려고 한다면 큰 문제가 발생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정착민이 되어서 그들의 삶의 방식을 사랑하고 정착민의 생활 방식을 따라서 살아가면 그것을 가치로 삼고 그것을 기준으로 삼으려고 하면 문제가 발생해요. 왜요? 그리스도인의 의식은 뭐, 뭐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인의 본질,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근본은 나그네이기 때문인 거죠. 나그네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이 나그네 인식, 나그네 의식을 늘 우리가 갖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어, 나그네의 근본, 나그네의 본질과 연관지어서 그리스도인을 이렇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늘 나그네. 하늘 나그네. 우리는요, 나그네인데 그냥 나그네가 아니고요, 하늘에 소속되어 있는 하늘 나그네예요. 하늘 나그네. 하늘을 집으로 두고 있는 하늘 나그네. 그래서 여러분 하늘 나그네는 하늘을 홈, 집으로 삼고 이 땅에 소속되거나 어울리지 않으며 예수님처럼 육체의 고난을 경험하는 사람이 하늘 나그네요. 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일 절, 일 절, 일 절 시작.
죄를 그쳤음이니. 여러분, 하늘 나그네는 정욕을 따라 살지 않죠. 그 정욕이 뭐예요? 정욕을 나열하는 것이 삼 절이에요. 삼 절. 우리가 금방 읽었잖아요. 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삼 절. 삼 절 시작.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함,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 땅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여러분, 이 모든 나열하는 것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정욕이죠. 정욕. 정욕을 따르지 않고 그리스도인은 하늘 나그네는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삼고 가치로 삼는 자가 바로 하늘 나그네죠. 하늘 나그네로 하늘에 속하기 이전에 하늘의 가치와 하늘의 기준을 삼아서 그것을 따라 살기 이전에 여러분, 하늘 나그네는 세상 것을 사랑했죠. 육체를 사랑했죠. 육체. 몸을 사랑했죠. 여러분, 이 몸은 어디에 소속되어 있죠? 이 땅에 소속되어 있는 거예요. 이 땅. 이 땅에 소속되어 있는 자가 이제 하늘에 소속됨으로 이 땅의 나그네가 아닌 하늘에 소속된 하늘의 나그네로 살다 보니까 이제 하늘에 소속돼서 하늘을 기준으로 삼고 하늘을 가치로 삼아서 그것을 따라서 살다 보니까 아직 우리는 육체를 사랑하고 육체를 좋아하는 이 육체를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게 충돌하는 거죠. 그 때문에 뭐가 생겨요? 고난이 생기는 거예요. 고난. 여러분, 예수님도요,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셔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하셨어요. 얼마나 많이 고통스러우셨어요. 주무실 필요가 없는 분이 주무셔야 하고, 우실 이유가 없는 그분이 우셔야 하고요. 가슴 아파하지 않아도 되실 그분이 가슴 아파하셔야 되고요. 피곤하실 이유가 없는 그분이 피곤하셔야 되죠. 살이 찢기고 살에 못이 날 이유가 없는 그분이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죽기까지, 죽기까지, 살이 찢기기까지, 살에 못이 못자국이 날 정도까지 육체의 고통을 예수님이 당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고난이 있는 거죠. 고난. 예수를 믿으면, 여러분 예수를 믿, 잘 믿으면요, 고난이 점점 더 없어질 것 같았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 잘 믿으면 만사형통이다. 만사형통. 다 잘 된다. 그런데 이거 완전 새빨, 새빨간 거짓말 아니에요? 그렇죠? 예수를 잘 믿으면 믿을수록 하늘의 가치, 하늘의 기준을 잘 따르면 따를수록 뭐가 커져요? 고난이 커지는 거예요. 참 희한해요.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예수를 따르면 따를수록요, 버릴 것이 많아지죠. 버려야 될 것이 많아져요. 아까도 제가 야, 야구, 야구 이야기를 했지만 거추장스러운 것이요, 더 많아지는 거예요. 버려야 될 것들이 더 많이 생기는 거죠. 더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난이 있다는 것은 하늘 나그네로서 진짜 잘 가고 있다는 얘기죠. 고난이 많다는 것은, 내 삶이 고통스럽다는 이야기는요, 하늘 나그네로서 이 땅을 잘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고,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 고통 가운데 계신 분들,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실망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내 삶은 왜 이렇게 찌들, 찌들어 있고 왜 내 삶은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은지, 왜 이렇게 이런 문제들이 많아서 내가 왜 이렇게 고통스럽고 고난 속에 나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래 두시는지 여러분 다 이해할 수 없지만요. 분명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면 잘 믿을수록 하늘의 가치가 나에게 완전히 들어와서 그것이 나를 사로잡고 그것이, 그 가치가 하늘의 가치와 하늘의 기준이 나를 끌고 가면 끌고 갈수록 고난은 많아지는 거예요. 고통은 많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질문이 생기죠. 내가 받는 고난의 대부분의 이유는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가 받는 대부분의 고난의 이유는 뭐예요? 어제 그런 표현이 있었잖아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자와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자. 어제 본문 생각나세요? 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유익하죠. 그렇지만 완전히 반대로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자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고난이, 우리가 받는 고난이요, 우리의 신실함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우리가 고난받기 때문에 고난을 이야기해서 예수님을 잘 믿으면 우리에게 더 많은 고난이 있다고 해서 지금 우리에게 많은 고난이 주어진다고 할 때 그것이 그 모든 고난의 이야기들이, 고난의 스토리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했기 때문에 나에게 고난이 주어진다라고 다 말할 수는 없어요. 왜요? 우리가 당하고 있는 대부분의 고난은 사실 악을 행함으로 당하는 고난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죠. 저에게는 그래요. 저는요. 선을 행함으로 당하는 고난보다 악을 행함으로 당하는 고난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여러분, 선을 행한다는 것은 그 행대, 행동, 행위의 목적이 남을 위한 거죠. 타, 타인을 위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에게서 다른 타인에게로 흘러가는 거예요. 밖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악을 행한다는 것은 행위의 목적이 누구에게, 누구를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한 거죠. 나, 나 자신. 그래서 행위가 어디로 흘러가요? 나에게서 나에게로 흘러가는 거예요. 내 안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대부분이요, 우리의 행위의 목적이 타인을 위하기보다는 내 자신에게 초점이 맞춰질 때가 많아요. 이것이 뭐예요? 악을 행하는 거죠. 악을 행하는 거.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우리 대부분, 우리, 우리 대부분은 고난을 당할 때 악을 행함으로 그 행위의 목적이 나에게 있어서 내가 당하는 고난이 많다고 할지라도 어제 여러분 우리가 살펴봤지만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밖으로 행하는 고난이셨잖아요. 밖으로 행하는 행위 때문에 당하는 고난, 타인, 나를 위한 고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내 자신을 위해서 안으로 행하는, 내 자신을 위해서 행하는 악을 행한 그 이유로 당하는 고난보다 훨씬 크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고난이, 그 고난이 훨씬 강력하시기 때문에 나의 고난을 어떻게 하세요? 덮으시는 거예요. 덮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안으로 나를 향해서 나를 향한 목적이었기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이 나를 덮는, 나를 위한 고난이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나 강력하고 그것이 너무나 위대하기 때문에요, 나의 고난을 덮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당하는 고난이 너무나 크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이 주시는 그 고난의 위로가 훨씬 큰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고난 속에 있어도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희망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늘 나그네로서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을 겪으며 사는 우리를 볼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들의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을 이해하지 못하죠. 그리고 오히려 우리를 비난하고 조롱해요. 그들은 왜냐하면 자신들이 결국 하나님 앞에 서서 이 땅이, 이 땅의 끝이 있고 그 끝날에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들이 무엇을 하면서 이 땅을 살아왔는지를 이야기할 그날을 모르기 때문 아니겠어요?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읽어볼게요. 사 절에서 오 절. 사 절 오 절 시작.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여러분, 이걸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 끝이 있다는 것을 몰라요. 이 땅에 끝이 되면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앞에 다시 서서 이 땅에서 뭐 어떻게 살았는지, 무엇을 하고 이 땅에서 살면서 하나님 앞에 왔는지 이야기할 것에 대해서 모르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늘 나그네는 반대로 이 땅에 끝이 있다는 걸 알죠. 이 땅에 끝이 있어서 이 땅에 끝이 되는 그날 자신이 왔던 하늘로 다시 돌아갈 것을 알죠. 그래서 마지막 때를 아는 자가 하늘 나그네예요. 칠 절 말씀 읽을게요. 칠 절. 칠 절. 칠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세상의 끝이 온다는 것을 하늘 나그네는 알고 있어요. 여러분, 끝은 언제예요? 예수님이 하늘 위로 올라가신 그때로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죠. 그때가 마지막 때인 거예요. 그때가 마지막 때인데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몰라요. 지금도 오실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늘 끝이 언제라고 생각해야 돼요? 지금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지금. 지금. 그렇기 때문에 끝이 마지막 때가 지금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우리, 물론 우리가 하늘에 속해 있어서 하늘을 사모하고 하늘을 사랑하고 하늘의 기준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데 지금이 끝이라고 하는 인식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요. 지금을 우리가 무시하면서 살지 않아요. 지금을 하찮게 여기면서 살지 않아요. 지금 이 땅에 살아갈 때 이 땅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일들을 가볍게 생각하면서 살지 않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조차도 내가 이해하기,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현실적인 고통조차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고 그것이 이 땅의 마지막의 끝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보는 관점이 전혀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세상의 끝이 왔다는 그 인식 속에서 하늘집을 그리워해요. 하늘집을 기다리고 그 하늘집에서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아버지를 그리워하죠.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버지와 소통해요. 칠 절 말씀 읽어볼게요. 칠 절. 칠 절. 다시, 다시 읽어볼게요. 칠 절 시작. 만물이 가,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버지와 소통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인 것을 알고, 마지막 때가 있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여러분, 어, 그 하늘집에서 가장 핵심적인 가치, 사랑, 사랑이죠. 하늘나라의 핵심은 사랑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근본적인 이유는 뭐예요? 사랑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근본적인 이유는 뭐예요? 사랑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신 것도 사랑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부활하신 그 궁극적인 목적도 사랑이죠. 그리고 하늘나라로 가셔서 다시 이 땅에 오시겠다고 하신 그 궁극적인 목적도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늘집에서 가장 핵심적인 가치는 사랑이죠. 그 사랑이 하늘집의 가장 핵심적인 가치인 것을 알고 마지막 날을 기다리면서 그 하늘집의 가치인 사랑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이 땅을 살아갈 때 그 사랑의 원리로 살아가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그 사랑의 원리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대하시는 방식으로 이 땅을 대하는 거죠. 그 사랑의 방식으로 내 가족을 대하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대하게 되는 거예요. 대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팔 절에서 십일 절이잖아요. 팔 절에서 십일 절 읽어볼게요. 시작. 들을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 은사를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늘집의 아버지께서 나를 어떻게 대접하셨는지, 그 하늘의 아버지가 나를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사랑하셨는지, 나를 어떻게 섬기셨는지, 그것을 아는 것만큼 하늘집의 아버지께서 나를 어떻게 나를 위해서 봉사하셨고 희생하셨고 나를 어떻게 섬기셨는지를 아는 것만큼 이 땅에서 그 모습대로 살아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 사랑으로 나를 남을 대접하고 남을 섬기고 그 사랑으로 봉사하면서 희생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해요? 본문에서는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 하나님께 받은 사랑의 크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섬김의 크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희생의 크기, 그것을 아는 것만큼 그 사랑과 그 섬김과 그 희생의 크기에 비례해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을 깨닫고 깨달은 것만큼 봉사의 삶을, 헌신의 삶을, 사랑의 삶을, 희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늘 나그네인 거죠. 하늘 나그네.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 우리는 하늘 나그네입니다. 하늘 나그네는 하늘을 홈, 집으로 삼고 이 땅에 소속되거나 어울리지 않으며 예수님처럼 육체의 고난을 경험하는 사람이 하늘 나그네예요. 하늘 나그네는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삼고 가치로 삼는 자죠. 그래서 여러분, 고난이 있다는 것은 하늘 나그네로서 잘 걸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늘 나그네는 세상의 끝이 가까워왔음을 알죠. 세상의 끝이 있는 것을 알죠. 그래서 하늘집의 가치인 사랑의 가치로 사랑하며 섬기며 희생하며 사는 자가 하늘 나그네예요. 하늘 나그네. 오늘 말씀을요, 이걸로 이 시를 읽으면서 좀 마무리하겠는데요. 큐티책에 저도 며칠 전에 봤어요. 이 큐티책에 보면은 여기 시가 있어요. 사진 묵상. 근데 요거 제가 말씀 읽어드릴 테니까 또 집에 가셔서 한번 보세요. 이 말씀 제가 읽어드리고 이 시를 읽어드리고 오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리든 못 누리든 우리는 본향인 천국으로 돌아가야 할 나그네입니다. 가장 좋은 집, 천국에 둔 나그네는 아무리 좋은 것으로 유혹해도 안주하지 않고 집으로 돌아갈 때가 가까울수록 더 기뻐합니다. 그래서 천국에 확신이 있는 사람은 힘들고 처량해도 당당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늘 나그네죠. 하늘 나그네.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는 하늘 나그네입니다. 하늘 나그네로서 하늘을 집으로, 집으로 삼고 이 땅에 소속되거나 어울리지 않으며 예수님처럼 육체의 고난을 경험하는 자가 하늘 나그네이고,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가치로 삼는 자, 그래서 고난이 있다는 것은 하늘 나그네로서 잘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며 살아가는 자입니다. 세상의 끝이 가까이 왔음을 알고 하늘의 집인 하늘의 집의 가치인 사랑의 가치로 사랑하며 섬기며 희생하며 살아가는 자가 하늘 나그네임을 하나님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가 하늘 나그네 된 자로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말씀을 새기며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저 진짜 하늘이 있음을 우리 주변 사람들이 보고 깨달을 수 있는 주님의 귀한 하늘 나그네로서의 축복의 삶을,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